아, 보완 한번 해볼까요? 어, 스케치를 시작한다. 이거 아무거나 그리는 거죠? 음, 뭐 그리지? 음. 오, 이제 그림을 그리라고요? 어, 왜 또 끊겨졌어? 와, 인터넷 바꿔야겠다. 이렇게 계속 끊겨서야. 그쵸? 어, 뭐야? <laughs> 또 리셋됐어. 이거 왜 이러죠? 왜 계속 리셋되죠? 지금 몇 번째 그리는 거야, 이거? 어, 아까보다 뭔가 괴기스러워졌는데? <laughs> 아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 왜 이래? 뭐가 문제일까요? 어, 진짜 왜 자꾸 끊기지? 음. 너무한데요, 이거. 어, 어, 여기서는 뭘 그려야 될까? 음, 셀프 빵떡. <laughs> 아, 이걸 할 때마다 등록을 해놔야 하나 봐요. 그쵸? 아, 그 생각을 못했네요. 와, 이렇게 다른 사람이 그리던 그림을 이어서 그리는 건가 봐요. 그쵸? 오, 재밌는데요? 와, 이거 왠지 집중하게 되는데요? <laughs> 이거 그 테이블에 비해서 컵이 너무 크네요. <laughs> 그쵸? 이걸 또 지켜보는 사람이 있어야겠죠? 제가 사람을 못 그리나 봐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못 그리겠어. <laughs> 사람을 못 그리겠어. 이게 뭘까요? 정체모를 하늘에 떠다니는 나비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다니. <laughs> 유령? 와, 이거 너무 완벽하게 그려놔서 더 이상 그릴 게 없는데? 여기에는? 흰자에도 명암을 줘야 돼. 아, 이쪽에 명암을 줬어. 파슬리 가루를 뿌리는 거죠? 추도 뿌려야 돼. 있는 기름을 또 이렇게. 원숭이 같다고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원숭이가 아니었는데. 어, 너무 완벽한 그림이라서 어, 뭔가 더 할 수가 없었어. 고춧가루도 좀 뿌려볼까요? 슝슝. 맛없어 보이나요? 오히려? 예, 뿌렸더니. 와, 이 동, 동그라미 근데 어떻게 잘 그렸죠? 아, 이걸로 그렸나? 음. 어, 새, 아, 채우기가 있네요. 오. 와, 이런 게, 아, 이걸로 후라이팬 그릴걸. 동그랗게, 그쵸? 아, 이럴 수가. 이건 뭐죠? 오!
이런 것도 있었어. 어, 몰랐어. 음, 이건 뭐죠? 아, 어, 이런 기능 있는지 몰랐어요. 어, 붓는 기능도 있네요. 어, 지금까지 진짜 몰랐네. 이거 부어볼까? 와, 이렇게? 어, 여기까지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되겠다. 어, 뭐죠 이거? 어, 언제 이렇게 돌아갔어? 아, 언제 이렇게 돌아갔어? 아, 이럴 수가. 색칠의 꿈이 사라졌네요. 그쵸? 어, 이제 새로 또 그림 그리는 건가요? 아, 뭐 그리지? 마음에 들면 리셋가 되나봐요. 음, 몰랐는데. 이렇게. 아, 또 이렇게 흑백으로만 그리고 있어. 어, 제 습관인가봐요. 흑백으로 그리는 거. 어, 생각해보니까 어, 색칠하는 걸 원래 싫어했어. 어릴 때부터. 아, 이제 이제 색칠할 수 있어. 색칠하는 방법을 알아버렸어. 와, 이렇게 색칠할 수 있네요. 음, 어, 이 정도로 할까? 우와, 딱 알아보셨어. 우와, 이번에는 좀 알아보게 그렸나봐요. 그쵸? 알아보게 그리지 않았나. 에프 십일 누르면 큰 화면으로 그릴 수 있다. 아, 진짜요? 어, 근데 화면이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그리기가 너무 <laughs> 힘들어. 어, 접시를 흰색으로 가볼까? 어, 뭐야 이거? 아, 너무 어렵다. 어, 왜 이래? 슝슝슝. 아, 소스를 그리려고 했는데 소스 그릴 시간이 없겠다. 아, 이럴 수가. 어, 이렇게 망쳐버렸어. 이럴 순 없는데. 어, 이거 전가요? 와, 너무 귀엽게 잘 그려주셨네요. 칠하려면 이거 선을 잘 해야 색칠이 되는데 색칠하는데 시간을 다 쓸까? 입에 팔이 <laughs> 들어가겠다. 지금 그림이랑 똑같아요? <laughs> 아, 또 리셋됐어. 아. 아, 내가 입도 열심히 색칠했는데 이렇게 사라지다니. 아쉽네요. 얼굴도 칠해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겠어. <laughs> 자체 모래주머니인가요? 아니, 이거 리셋됐어 결국. 왜 이래? 왜 색깔이 벗겨졌죠? 와, 이거 뭐야? 수학 문제야? 이거 그릴 게 없는데요? 아, 이미 너무 완벽한데? 그쵸? 축을 하나 더 만들까? 어, 왜 이래? 어, 왜 색깔이 저걸로 나오죠? 지금 검은색이잖아. 그쵸? 근데 왜 색이 회색으로 나오죠? 오른쪽으로 쭉 당기라고요? 완료 옆에 있는 거. 아, 이렇게?
아, 이게 투명도인가요? 아, 이게 굵기구나. 지금까지 저게 굵기인 줄 알았어. 이렇게 Z축을 만들어주는 거죠. 어, 아까 그래프 그린 게 잘 안 보이네요. 쓰리디 프로그램 느낌으로. <laughs> 아, 뭐야, 또 리셋됐어. <laughs> 아, 팔, 팔. 아, Z인데 팔이라고 보였어. 아, 이거 지워야 돼, 여기. 아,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아. 괜히 더 뭐 그렸다가 또 리셋당해. 와, 이거는 귀인가요? 다른 분들도 리셋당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색깔이 다 더 씌워요. 트윈, 트윈테일을 열심히. 어? 뭐야? 또 리셋됐어. 어, 왜 이러죠? 자꾸? 왜 이런 거야? 대체. 이게 그 서버에 저장이 바로 되진 않나 봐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리셋이 되죠? 완료를 눌러야 그 저장이 되는 시스템. 와, 얼굴만 그렸는데 끝나버렸네요. 어, 이럴 수가. 완료 누르면 저장될까? 또 끝날까? <laughs> 오, 시작하면 이제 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어, 이거 다 그렸었는데. 눈도 다 그렸는데 잘렸어. 그쵸? <laughs> 아, 어, 눈을 이렇게 그리다 만 게 갔을 줄은 몰랐네요. 와, 여러분들의 그 성격이 드러나는 건가요? 같은 그림을 어떻게 그 다르게 바꾸느냐. 그쵸? 음, 와, 문어가 됐어요. 슬라임이 문어가 됐어. 오! 와, 세훈님은 자기 프로필이랑 되게 닮게 그렸는데요? 그쵸? 똑같이 그렸어. 와. 오, 이렇게 컬러풀한 그림도 되게 신기하다. 와, 이것 봐요. 어, 점점 색이 생겨. 어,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색을 그리나요? 와, 색칠도 되게 잘했어. 와, 알라피님도 원래 더 그렸는데 잘린 거겠죠? 아, 알아서 그리라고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 음, 왜 안 뜨죠? 또 저 접속 끊겼나요? 왜 이러죠? 또 방장 뺏기겠네요. <laughs> 어, 왜 이러죠 진짜? 어, 갑자기 막 나왔어. 음, 다시 볼게요, 위에부터. 오, 오, 이렇게 또 공과 분이, 아, 이거 이- 그 뭐죠? 닉네임부터 공과네요? 로그야, 로그. Y는 로그 X야. 와, <laughs> 귀엽다. 음. 어, 이거 제이비님의 그림이 계속 안 나와요. 왜 안 나오죠?
음. 와, 이렇게 사람을 그래도 다들 열심히 그렸어. 음. 와, 역시 그 로그님의 그 공과스러운, 오, 이렇게 또 해석이 달라지네요. 근데 또, 오, 다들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이거 그래프를 의도하신 거죠? <laughs> 오, 이렇게 사람까지 그렸어요. 음. 와, 이렇게 또. <laughs> 와, 이게 뭐죠? <laughs> 아, 이게 뭐죠? 엄청난데? <laughs> 와. 와, 이렇게 다른 사람의 그 해석을 위해서 일부러 조금 그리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아, 튕겼어요. <laughs> 아, 튕겼어. 아. 와, 되게 단순하면서 되게 진짜 사람같이 그리시네요. 우와, 신기해. 저런 게 실력 아닐까? 어, 와, 이게 뭐야. 밟고 있어. <laughs> 와. 와. <laughs> 이거 무슨 아이콘 같은데요? 되게 귀여운데요? 아이콘 같은. 음. 우와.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이렇게 그렸어. 아, 되게 귀엽다. 어, 세훈님 뭔가 그림 많이 그려보신 분 같아요. 그쵸? 이비님하고 보니까 그림이 많이 그려본 솜씨야. 아, 아까 빈, 그, 빈 도화지였던 게, 음, 가비님이었구나. 우와, 되게 뭔가, 어, 새롭네요. 음. 어, 재미있네요. 그 여러분들의 그림을 이렇게 볼 수 있다니. <laughs> 아닌가요? 계란 노른자가 터져버렸어. 아이고, 열심히 색칠했었는데, 그쵸? 색칠이 날아가서 좀 아쉬웠어요. <laughs> 냠냠 맛있겠다. <laughs> 닭이 계란 먹어. 아, 맞네요. 아, 이건 뭐죠? 괴물인가요? <laughs> 와, 이것도 이렇게 다른 분에게 가능성을 줬어. 음, 되나? 항공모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로봇이야. 오, 이렇게 음료로 됐네요. 음, 하나 남았네요. 음. 오.
<laughs> 우와, 이게 뭐죠? 멀리 뛰기 하는 건가요? <laughs> 이거 뭐야? 와, 이제 이렇게 다 본 건가요? 아, 사바카님 거. 음. 와, 뭔가 그, 어, 위화감 없이 표현을 했어. 다들. 아, 튕겨서 완성 못했어요. <laughs> 아, 그러면, 어, 새로 해볼까요? 음, 새로운 턴.